요거 큰 걸로 좀 달아야지. 아, 보험 서비스를 우리 동표가 잘 하는데, 근데 그냥 농막에서 그냥 육 분 만에 쏘고 오는 일이 여러 번 있어. 손님이 빨리 오랜데 어쩌다 이제 내가 가면 확률을 좀 줄이려고. 어르신들이 눈이 좀 잘 안 보여. 좀 예우를 좀 활용하려고. 아, 어쩌겠는데 셀프차 칠을 했더니 칠이 달라붙어 가지고 우레탄인데, 아, 신나로 닦으면 되는데 신나가 이 몸이 흡수해버려. 그럼 내 몸을 위해서 이제 수세미로 비벼서 닦아야지. 아, 큰 걸로. 요건 안 보여. 눈이 어르신들이 안 보여서 늦게 온다고. 어떨 때 보면은, 어? 오 분이라는 맛있는 사과를 먹은 사람은 꼬장 부려. 그럼 좀 자기 부모가 누군가가 유공자라든가 할아버지가, 그럼 나한테도 좀 덜 승질 낼 거 아니야. 어? 그리고 자기 남편이나 와이프 할아버지가 유공자라면 티는 내려고 큰 걸로 바꿔야지. 야, 이 조끼가 강하니까 구멍이 잘 안 난다. 야, 요거는 좀 크다고 돌려서 끼는 거다. 야, 어떻게 요렇게 만들었냐? 어머? 아, 이제 여기서 조여지는구나. 나 야만한 줄 알았지. 일단은 점수만 나쁘게 안 줘도 오 분이라는 맛있는 사과를 먹은 사람은 십오 분 만에 내가 가잖아? 점수가 어쩌겠어. 야, 뚜껑 하나 도망갔네. 이거. 이거 봐. 조이는 식으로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이게 도망가요. 이게. 요랬던 요놈이 크지? 아이, 진짜로.
됐다. 네, 뛰쳐갈 때 일단 저게 일단 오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. 얘가. 이게 내가 써본 것 중에 제일 좋아. 그냥 오 분 십 분만 물어놓으면 영 퍼센트에서 그냥 백 퍼센트까지 차버려. 야, 잘 만들었다. 잘 만들었어. 근데 두 개가 있어야 된다. 하나가 안 보인다. 저 어디에다 처박은 거야, 하나. 어? 일단 밥 먹고 트랙터 뒤에 로타리 뒤에 샤링집에 접은 거 임팩 하나 챙기고 볼트 두 개 챙겨가서 거기서 잡아달라는데 팍팍 받고 갖고 와서 용접을 내가 해야 돼. 그 다음에 또 다른 그게 사십삼 마력짜리고 또 삼십오 마력짜리 또 갖고 가서 그 행동을 똑같이 또 해야 돼. 셀프차를 끌고 가서 그렇게 하고 또 셀프차 위에는 스댄으로 덮을 거야. 그래서 그것도 오늘 갖고 가서 하려니까 일이. 자, 건강상도 식후경이라고 밥 먼저 먹고. 자, 밥 먹으러 갑시다. 형은 형 농막 갔대는데 그 오이하고 뭐 호박하고 어, 닭 줘도 되냐고 내 닭에다가 놓고, 놓고만 가라고 그랬지. 왜? 어, 뭐 내가 썰어가지고 기계로 채 쓰는 기계가 있거든. 회전하면서 건조기에 말려가지고 어머니 갖다 드려야지. 못생겼던, 어, 벌레가 먹었던 그 부위만 도려내고 내가 다 건조시키면 되잖아. 막말로 그 벌레도 건조를 시켜버리면 걔도 단백질이잖아. 농약 안 뿌린 게 얼마나 좋은 거야. 그건 닭한텐 던지지 말고 내, 내 농막에다 그냥 갖다 놓으라 했지. 자, 오늘 할 게 많다. 바쁘다. 아, 친척 아저씨 그 비료 살포하는 기계를 큰 걸 두 개나 갖고 계신데 하나 빵꾸난 거 타이어 교체 온 거 조립은 했어. 이제 내 큰 임팩 들고 가서 전기 쓸 수 있는 wing body 탑차 봉고차 끌고 가서 그 임팩 끄집어내서 전기 꽂고 돌리면 임팩 대형 임팩하고 똑같은 힘을 발휘해. 그게 그거 조립해 줘야지. 자, 출발하자.